이 부분은 비단 구글뿐만이 아니라 뭐 마이크로소프트 엣지, 익스플로러, 그리고 뭐 사파리나 파이어폭스도 모두 다 중단할 예정입니다. 이게 네, 안녕하세요. 모바일랩입니다. 네, 오늘은 구글 크롬에서 플래시 오류가 날 경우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추천하는 플래시 관리 방법을 정리를 해봤어요. 사실 예전에는 플래시가 추가된 사이트가 정말 많았었죠. 그죠? 그런데 요즘에는 갈수록 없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구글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육 년, 이천십육 년 이후부터는 플래시를 기본적으로 사용할 수 없게 되어 있고, 인위적으로 플래시 기능을 활성화하지 않는 이상 기본적으로는 구글 크롬에서는 플래시 기능을 사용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얼마 안 남았죠. 어떻게 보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후부터는 수동으로 마저도 아예 활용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어, 정책을 바꾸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이죠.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플래시를 전혀 사용할 수 없게 되고, 이 부분은 비단 구글뿐만이 아니라 뭐 마이크로소프트 엣지, 익스플로러, 그리고 뭐 사파리나 파이어폭스도 모두 다 중단할 예정입니다. 이게 플래시가 아마 익숙하신 분은 많이 익숙하실 텐데, 어, 이게 플래시 이렇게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이미지도 좀 잘 나오고 이쁘고 여러 가지 좋은데 왜 갑자기 없어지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사실 플래시가 보안적으로 굉장히 취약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여러 가지 바이러스들 있잖아요. 바이러스나 랜섬웨어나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이 플래시를 통해서 바이러스가 전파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취약점이 있기 때문에 구글을 포함한 여러 가지 웹브라우저를 만드는 업체에서도 항상 지금까지 계속 경고를 해왔었고, 보다 못해 이제는 이천십육 년부터 없애기 시작하다가 이천이십 년부터는 이쯤이면은 충분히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이제는 완전히 없애는 걸로 정책을 결정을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아직은 플래시를 사용해야 되는 그런 웹사이트들이 사실 좀 있잖아요. 근데 그럴 때는 답답해 죽겠죠. 그래가지고 그런 경우에 플래시를 활용할 수 있는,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 유튜브 채널뿐만이 아니라 티스토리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 티스토리에 이미지를 올릴 때 반드시 플래시를 이용을 해야 되고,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뭐 네이버, 우리 네이버 굉장히 많이 이용하잖아요. 근데 네이버 자체에는 플래시가 안 들어가지만 네이버의 뭐 대표적인 게 금융, 네이버 뭐 주식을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플래시가 필수로 설치가 되어 있어야지만 그래프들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럴 때 플래시가 설정이 안 되면 굉장히 불편하죠. 제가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구글 크롬을 여시고 네이버 창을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네이버에서 제가 네이버 주식으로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네이버 주식 됐죠? 주식? 주식? 주식이죠. 먹는 주식이 아니에요. 그러면 첫 번째 네이버 금융이라고 나오죠. 한번 클릭 한번 해볼게요. 띵. 그리고 네이버 금융이 나오고 뭐 오늘 증시 요 그래프 한번 눌러볼까요? 제가 눌러볼게요. 띵. 아무거나 누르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중에서 쭉 내리다 보면 여기 안, 아래에 보시면 어도비 플래시 플레이어 이가 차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이래서 그래프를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럴 때 얼마나 짜증납니까? 사실 뭐 물론 플래시가 여러 가지 보안에 취약하다는 건 알겠지만 어쨌거나 지금은 당장 봐야겠는데 이렇게 막혀 있으면 굉장히 짜증나잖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어떻게 했었냐면 그냥 단순히 메뉴에서 그 플래시를 허용해주면 됐었어요. 우측에 점점점 보이시죠? 우측에 점점 누르시고 그 다음에 설정을 누르시고 그러고 난 다음에 좌측에 보시면 고급 누르시고 요거 그냥 바로바로 넘어갈게요. 개인정보 보안을 누르신 다음에 하단에 보면 우측에 보시면 사이트 설정이 있고 여기에서 클릭을 해서 쭉 보시면 플래시 보이시죠? 사이트에서 플래시를 실행하지 못하도록 차단, 요거를 눌러서 눌러서 차단과 허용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는 상태에서 허용에다가 추가하는 버튼이 있었어요, 예전에는. 근데 그것조차도 크롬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추가를 할 수가 없어요. 여기다 추가만 하면은 그 예외 처리가 돼가지고 추가되어 있는 웹사이트에서는 플래시를 볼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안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입니다. 자바스크립트 한번 눌러볼게요. 요렇게 추가 버튼 보이시죠? 자바스크립트는 추가 버튼이 굉장히 잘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플래시는 그렇게 안 돼 있도록 바뀌었습니다. 구글 크롬에서. 그러면 어떻게 추가를 하느냐? 사실 간단합니다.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플래시를 전체적으로 여는 거는 적극적으로 반대합니다. 웬만하면 꼭 반드시 반드시 그래야 되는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면 플래시는 기본적으로 설정 안 하게 해주세요. 그렇다고 해서 불편할 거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다만 여러분께서 어 내가 반드시 플래시를 켜야겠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지금 네이버 금융, 네이버 금융에 들어왔는데 플래시가 막혀 있으니까 그래프를 못 보니 얼마나 짜증나. 혹은 저같이 티스토리 블로그를 운영하시는 분인데 사진을 올리려고 하니까 플래시가 반드시 필요하다는데 그 플래시가 안 돼가지고 사진을 못 올려. 요런 경우, 요런 사이트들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다 차단을 하시고, 기본적으로는 다 차단을 하시고 내가 꼭 필요한 사이트만 여는 방식으로 해서 관리를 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적극적으로 저는 추천을 해요. 그냥 아, 나 귀찮으니까 그냥 다 열어버릴래, 다 그냥 플래시를 다 허용할래 그래버리면 정말 뭐 제가 완벽하게 안전한 웹사이트만 하루 종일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 가끔씩은 뭐, 뭐 기사를 링크하고 클릭 클릭해서 들어가기도 하고, 가끔씩은 뭐 이렇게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뭐 이상한 사이트 클릭해서 잠깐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잠깐 들어가는 순간 끝장이 나버리는 거예요. 플래시를 허용을 하시면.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정말 꼭 그래야 되는 이유가 있는 게 아닌 이상 웬만하면 플래시는 기본적으로 막아두시고 원하는 사이트만 열어주시면 됩니다.
됐죠? 여기까지만 그럼 설명을 할게요. 그럼 원하는 사이트 여는 방법이 어떻게 되느냐? 굉장히 간단해요. 제가 지금 연창, 예를 들어서 지금 코스피 이백 네이버 금융 요 사이트 있잖아요. 요 사이트에 요거를 열고 싶은 거잖아요. 여러분께서 열고 싶은 창을 일단 열어 놓으세요. 됐죠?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상단에 보시면 주소창에 왼쪽에 자물쇠 표시가 있어요. 보이시나요? 자물쇠 표시 보이죠? 띵 눌러주세요. 띵. 그러면 어쩌고저쩌고 내용이 나오고 제일 마지막에 사이트 설정이라고 보이실 겁니다. 보이시죠? 눌러주세요. 띵. 됐죠? 됐죠? 그럼 아까랑 비슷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플래시가 있죠? 여기 사이트 설정에 플래시가 있고 차단이 기본값으로 되어 있는데 얘를 눌러주세요. 띵 누르시면 허용과 차단이 있죠? 얘를 허용으로 바꿔주시는 겁니다. 됐죠? 그러면 허용 눌러볼게요. 띵 누르시면 허용으로 된 거예요. 상단에 보시면 에이치티티피에스 파이낸스 닷 네이버 닷 컴이라는 요 사이트에만 플래시를 허용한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여기까지 됐죠? 그리고 나서 요 창 닫으시고 띵 닫았죠? 그러고 난 다음에 요 닫고 난 다음에는 이 사이트에 업데이트된 설정을 적용하려면 이 페이지를 다시 로드하세요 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이거 새로 고침 한번 눌러주시고요. 다시 리프레시가 되는 겁니다. 됐죠? 그러면 다시 한번 페이지가 쫙 켜지고 아래 볼까요? 딩둥둥둥둥 보이시죠? 이렇게 그래프가 보입니다. 됐죠? 그러면 아까 그 메뉴에서 제대로 등록이 되는지 한번 봐볼까요? 우측에 메뉴를 한번 보고, 그리고 아까랑 똑같죠? 설정 들어가 보고, 그러고 난 다음에 좌측에 고급이었죠? 들어가고 개인정보 및 보안 들어가고, 그러고 난 다음에 우측에 사이트 설정 들어갔을 때 아까 플래시가 플래시 들어가 볼게요. 아까는 추가되고 뭐 그런 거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여전히 추가하는 버튼은 없지만 허용되어 있는 리스트가 하나가 추가됐어요. 그죠? 보이시죠? 요렇게 요렇게 되면 되는 겁니다. 됐죠? 이런 식으로 수동으로 하나하나 하나 넣어주시면 돼요. 반드시 조금 불편해도, 아, 뭐 내가 플래시를 써야 되는 사이트가 예를 들어서 뭐 이십 개인데 내가 이십 개 정도 사이트에서 플래시를 확인해야 되는데, 아, 이거 너무 귀찮으니까 그냥 허용 다 해버릴래. 절대로 그러지 마시고요. 그 사실 그런 방법도 없어요. 왜냐면 이거 지금 막아버렸기 때문에 이게 크롬에서 버전업 이후부터는 전체적으로 허용하는 거를 기본적으로 막아놨기 때문에 방법도 없지만 하지도 마세요. 너무너무 위험합니다. 플래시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린 방법대로 해보시고 그리고 나서 하나하나 열어놓으시면 되겠죠. 너무너무 간단한 방법이죠. 왼쪽에 있는 자물쇠 눌러서 사이트 설정 눌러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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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된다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가 지금 구글 크롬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인터넷 익스플로러나 사파리라거나 아니면 파이어폭스라거나 여러 가지 웹브라우저가 있잖아요. 그래서 다른 웹브라우저도 동일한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플래시를 전체 허용하지 마시고 원하는 사이트만 허용하는 방식으로 관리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어, 영상을 정리해서 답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도 제가 며칠 전에 올렸었던 구글 크롬 관리하는 방법 관련해 가지고 문의글이 왔던 내용이에요. 그래서 뭐 네이버 금융을 이용하시는 분인데 플래시가 안 되는 것 같아서 좀 알려달라라고 말씀하셔서 알려드릴 겸 또 다른 분들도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서 겸사겸사 올린 영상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언제든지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